아이고, 건강검진하러 왔습니다. 수면 내시경도 하고. 신기하네, 근데. 그냥 한숨 쑥 자고 났는데 다 끝났다네. 아, 신기하네. 아, 일단 병원이라는 데가 이게 무섭네. 아야, 검사하러만 와도 왜 이렇게 무서운지 모르겠네요. 하여튼 위암 검사는 해봤는데, 위염 정도만 있다고 그러는데, 내시경 검사가. 예.
네, 안녕히 가세요.
여기 또 올 일은 없죠?
뭐 선생님 약 드시고 불편하신 거 없으시면 굳이 따로 안 오셔도 되시고.
예. 오늘 그 의료보험에서 나온 그 위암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. 위암 검사. 근데 위 내시경은 진짜 생전 처음인데 하도 무서워가지고 <laughs> 수면 내시경을 했는데, 아니, 솔직히 얘기하고 무슨 뭐를 했는지도 모르고 그냥 잠 한숨 자고 나온 느낌인데, 예. 그런 느낌입니다. 근데 지금 위염만 조금 있다고 그러는데, 제가 소화불량이 좀 종종 있는 편인데 위염만 있다네요. 아유, 하여튼 다행입니다. 약 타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렇습니다. 약을 이렇게 많이 주네요. 2주일치. <laughs> 아, 나 약 이렇게 많이 주는데. 이거 언제 다 먹어? 2주일치라고 하는데. 이만큼, 이만큼. 아, 자. 속이 맨날 이상하더니 진짜 위염이 있었구나. 아.